나 순간 아, 저게 뭐더라? <laughs> 아, 템포 좋아.
개빡딜 갑니다.
위치 변환기 설치
템포 따라오세요.
아,
완료.
오 씨발.
라인 해킹. 아!
라인 망치 있어요.
야, 잠깐만, 야.
라인 망치 있어.
라인 죽었네.
아니, 그걸 깨우니?
파라 할게. 나 말했다. 파라 한다.
이건 예상 못했네.
파라 뺏겼는데?
¿Me extrañaste? 금방 올게.
이 힐 조합에 파라를 하고 싶나? 쟤 뭐하냐? 라인은?
해도 돼. 지금 여기 파해 시켜줄 게 파라.
해킹 시작.
아, 그만 좀 쳐맞아, 파라 개새끼야.
Buenas noches.
어? 아, 루시우 나한테 미안하지?
아,
모이라 할게요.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안 하고.
아니 씨부레.
망치 있다고 개새끼야. 망치 막으랬지 내가.
미안해.
<laughs> 너 말고.
해킹 시작.
너는 왜 맞춰 하지 마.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야, 너는 솜브라한테 망치를 왜 맞춰?
아니 어디서 쏘는지 몰라가지고.
아니, 왜 뒤져, 이 새끼는.
어? 그러게 왜 지셨네. 야, 은신 풀기니까 거점이 안 밟아져.
놀랐어?
<laughs> 어, 삼금이다.
좋았다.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어, 나한테 잡았다.
바스티온이다. 어? 뭐야? 아무데나 쏘는데 맞았어. 씨발. 이 새끼는 망치를 막지도 못하면서 자리야한테 막히고 있네.
누구나 실수를 하지.
미친 새끼네 저거.
자리야 케어해줘야 돼 우리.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깨온다.
오, 아나님.
아, 한조 왜 여기 있어? 아, 솜브라 궁이 안 찬다, 야.
이걸 어쩌면 좋아.
야, 근데 얘네들은 우리 힐 받고 어떻게 계속 죽는 거야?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호그를?
어, 미안해. 힐 잘 못해줬어. 되게 그냥 들어갔어. 자탄도 막 썼어.
곧 올게. 난 갈래.
한조 끔살만 조심하면 되겠다.
계속 금살 당했어.
뭐야?
나.
나 찾는 거야.
나이스.
나 못 잡아?
야, 여기 옆에
망치.
오브레시.
야, 한조 있는데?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 좆됐다 씨발.
오른쪽에 한.
뒤에 자리에 옆에 한조 있잖아. 아, 그냥 다 붙어 달려가네. 그럼 앞에가 뭐라도 돼야 되는데 앞에는 또 왜 저래? 힐러가 없다.
와, 나 지금 몇 인궁 썼는데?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어.
친구야.
아니 근데 뒤에 있었는데 주요한 애들이 뒤에 있었다고. 자리야랑 한조가 뒤에 있었어.
아니, 앞에 있는 애들도 못 잡았잖아.
근데 다 앞으로 나왔어. 맞아, 그것도 문제야. 그거는 저 바스 때문에 그래. 바스를 아무도 안 봤잖아. 우와 씨발.
바스를 꼭 봐야 돼.
아이, 좆됐다. 막.
아이고. 할 수 있냐? 어떻게. 아, 존나 빡세네 진짜. 여기서 이렇게 그냥 하면 안 되는데 그냥 뒤로 가야 되는데 차라리. 잠깐만. 야, 이게 그렇게 들어갈 자리야 지금. 망치 각인데 이거. 안돼 미친 새끼야. 아, 당연히 상대도 망치가 있지 병신 새끼야.
아, 이거 어떡하냐.
와, 한조 씨.
망치 한 번만 막아봐라 좀.
반응 속도 개빠르네.
아, 아, 제발.
아, 라인 차이 오지게 난.
야, 솔저가 하고 싶어?
이걸 뭘 어떻게 해줘야 돼. 시그마네. 가까이 거 다 하네 그냥.
힐러 견제 좀 해줘라, 진짜. 아.
영웅, 일어나세요.
거기 힐 안 돼요.
겐지 내가 해줄게. 겐지 내가 해줄게.
아, 야, 진짜.
한 대. 뒤로 한번 왔다 가지. 아이 까비. 나이스 본검.
진짜 왼쪽에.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이거.
야, 이걸 뽕검으로 미네. 핵살, 핵살, 아유, 핵살.
감사합니다, 여러분. 씨부레.
실화냐? 아, 진짜 끔찍하네. 내 학살의 현장이다, 친구들아. 완벽하다, 완벽해. 그냥 군더더기가 없다야.
군더더기가.